여름 필수템 Toocki 선풍기, 휴대성 끝판왕 Toocki 미니 선풍기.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누누 하나 USB 충전 팬. 요즘 더워서 핸디 선풍기를 찾고 있었는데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목걸이형이라 두 손 자유롭게 쓰면서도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거든요. 5단 바람 세기로 초미풍부터 강풍까지 조절 가능해서 여름철에 딱이에요. 그리고 USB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도 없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척도 가능하니 관리하기도 쉬워요. 가볍고 컴팩트해서 언제 어디서나 들고 다니기 좋답니다. 가격도 착하니 꼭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Toocki 미니 선풍기. 더운 여름철 필수품이라서 찾다가 우연히 발견했어요. 디자인이 깔끔하고 크기가 작아서 책상 위에 두기 딱 좋더라고요. 접이식이라 휴대성도 뛰어나고 심지어 바람 세기도 조절 가능! 처음엔 약한 바람으로 시작해 강한 바람까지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어요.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집중 작업할 때 방해받지 않아요. 이 정도 퀄리티에 가격도 착하니 완전 초강추! 더위가 걱정이라면 꼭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엔보우 탁상용 무선 선풍기. 더워지는 날씨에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을 찾다가 발견했죠. 디자인이 깔끔하고 무선이라 책상 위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USB 충전식이라 편리하고 3단계 풍량 조절로 시원함도 조절 가능하답니다. 크기도 작고 가벼워서 이동하기도 쉽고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요. 강한 바람으로 머리 말릴 때도 정말 효과적! 아쉬운 점은 회전 기능이 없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대만족! 여름 필수템으로 강추드려요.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